자, 오픈했어요. 뭐가 나올까? 짜잔. 이야, 이거 진짜 옛날 방식 소포로 와 있는데? 뭐야 이거? 응? 오, 있어 보여, 있어 보여. 야, 이거 뭐야 이거? 우표도 있어, 우표. 오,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1942년 6월 3일 윤동주. 이야, 뭔가 있어 보여, 있어 보여. 언박싱. 그리고 책갈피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끼울 수 있게 돼 있나 봐요. 이렇게 홈에다가 이렇게. 좋구만. 뒷면 이렇고. 그치? 자, 다음은 전면부. 자, 이걸 조심스럽게, 이걸 뜯나? 이걸 땡기나? 한 손으로 하려니까 조금 힘드네. 이쪽 아니야? 이쪽도 아니야? 그럼 이쪽인가? 예. 자, 이제 풀었어요. 자, 이걸 뜯는데 안 찢어지게 최대한 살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뜯었어요. 자, 꺼내봅시다. 뭐야? 오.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멋져, 멋져, 멋져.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또 뭐 들었어? 오, 오. 야, 이거 연필이, 와, 이 무슨 스님들 쓰는 그런 연필 같네. 와, 멋져, 멋져, 멋져. 또 다시. 이게 또 뭐야? 이건 엽서인가? 이게 엽서인가 봐, 이게. 옛날 고서 느낌을 주는 엽서. 엽서입니다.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마지막. 이게 뭐야? 노트구나. 필사 노트라고 되어 있네. 자, 필사 노트.
어? 뭐라고 이게 시도 적혀 있고, 아, 여기 있는 글을 자기가 직접 써볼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구나. 나름 의미가 깊은 구성품으로 돼 있었어요. 네. 자, 이렇게 멋있어. 네, 있어 보여. 야, 이거 연필이 진짜 이거 쓰기가 아까운데? 무튼 이런 구성으로 돼 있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봬요. 쭉.